네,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입니다. 아, 오늘은 방문한 곳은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청림당이라는 굿당에 나와 있는데요. 이 청림당은 아, 기존에 있던 그 시스템을 버리고 아, 육지와 같은 시스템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제주도에 있는 굿당 대부분이 아, 이모나 삼촌들이 이 상주를 하지 않고 있어서 굿을 하게 되면 이 일하는 사람을 전부 사서 같이 들어와야 됐었습니다. 어, 제주도에 계신 분들이야 괜찮지만은 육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상당히 이 점을 불편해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청림당에서는 육지 시스템을 받아들여서 어, 항상 삼촌하고 이모들이 상주하고 있어서 어, 굿을 언제라도 하게 되면 아, 편리한 시스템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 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곳은 어, 예전하고 틀려서 대부분 굿당에서는 먹고 자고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근데 이 청림당은 이 굿하는 방하고 그 다음에 기도 방하고 완전히 분리를 해서 어, 육지에서 기도하러 들어와도 편하게끔 이렇게 별도의 기도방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따로따로 갖추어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청림당 굿당의 이모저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청림당 굿당 내부입니다. 그리고 이 방은 육 호실인데요. 아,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굿을 하기 때문에 상차림을 미리 차려 놓았다고 하네요. 예, 내부의 모습입니다. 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냉장고와 어, 커피포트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어, 주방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가스 전자레인지까지 어, 들어와 있고요. 바로 이 안쪽으로 어, 화장실이 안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방이 일률적으로 다 똑같아서 한 곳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주도의 굿당의 특징은 이 굿당 방 안에 이렇게 주방 시설이 있습니다. 예전에 그 들어와서 어, 이 안에서 굿을 하면서 직접 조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았었었는데, 이 모습이 바로 어, 제주도 굿당의 그 특징이라고 합니다.
네, 청림당 굿당 산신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산신당의 내부 모습은 어떤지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신당이 상당히 넓은데요. 어, 아, 내부가 굉장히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산신당 바깥으로 이렇게 유리창을 해 놓아서 바깥 모습이 보이도록 해 놓았습니다. 아주 굉장히 특이한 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또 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미륵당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굉장히 청결한 아, 분들이 누린 거 비린 거 어, 이런 거를 좀 싫어하시는 신령님들이 계시잖아요. 바로 이곳에서 이렇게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아주 널찍하게 만들어 놓아 가지고 어, 기도 드리기 쉽게끔 해 놓았습니다. 이곳은 청림당 굿당의 최고 위쪽에 자리 잡고 있는 남선항이 되겠습니다. 어, 남선항은 세 그루의 소나무로 이루어졌는데요. 이 소나무는 사시사철 푸르기 때문에 변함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그 사람들의 그 인연을 이렇게 만나게 해주는 곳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새로운 사업이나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여기에서 기도를 드리고 소원을 하면 빌어진다고 그래서 요즘 이곳에서 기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안은 옥수하고 이렇게 술하고 따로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내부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또 여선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선앙당이 되겠습니다. 그 위에 선앙은, 남선항은 이렇게 허공으로 이렇게 기도를 드릴 수가 있고요. 아, 이곳은 여선앙당이 되겠습니다. 여선앙당은 이렇게 룸으로 만들어서 기도방을 별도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굉장히 편하게 해 놓았습니다. 네, 한번 함께 보실까요?
이곳은 장군당이 되겠습니다. 장군당은 여러 장군님을 모셨기 때문에 어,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가운데 계시는 분이 최영 장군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면은 어, 맨 끝에 계시는 분이 별상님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하얀 말을 타고 계시는 분이 백마 장군님, 그리고 이 안쪽으로 어, 또 계시는 분은 관성 제군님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왼편으로 어, 보시면 여기 계시는 분은 임장군님입니다. 어, 임경업 장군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 끝으로 계신 분은 장군 선왕님입니다. 그래서 목으로 이렇게 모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장군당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곳은 청림당 굿당의 용궁이 되겠습니다. 여기 청림당 굿당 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보이는 곳이 바로 이 용궁이 되겠는데요. 아, 이곳에서는 어, 약간 이렇게 그 사람이 정신이 간 사람들, 그 다음에 이 병원에 가도 병명이 안 나오는 분들, 이런 분들 여기서 기도를 하면은 이 잘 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 호공 용궁에서 기도를 많이 드린다고 합니다. 네, 이곳 청림당 굿당의 이모저모를 살펴보았는데요. 아, 이 기도방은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해놓았는데 이 이부자리가 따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별도로 이렇게 숙소로 이렇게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청림당 굿당의 이모저모를 살펴보았습니다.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다음 시간에도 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재미있는 그리고 숨겨져 있는 기도터까지 이렇게 촬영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많은 제보도 주시고 여러분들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